안녕하세요. 카카카 중고차 전 실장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20년형의 싼타페 TM 프레스티지 등급의 가솔린 터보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7,000km 탔고요. 1인 신조 차량에 완전 무사고 성능 올 양호에 보증기간도 상당히 제법 좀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본 차량은 2019년식이고요. 2020년형 차량이지만 차량 총 금액은 3,480만원입니다. 옵션은 화이트 크림 외장 컬러 추가가 됐고요. 컴포트 2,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2, 플래티넘 1, 총 옵션가는 약 200만원 정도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지금 이 옵션 중에서 눈에 띄는 거는 플래티넘 1 옵션인데요. 버추얼 클러스터, 7인치 컬러 LCD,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입니다. 요게 들어가게 되면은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around view 시스템, 계기판 자체가 일반 아날로그 형식이 아닌 디지털 클러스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좌측으로 켜게 되면은 좌측 화면이 디지털 클러스터에 나오게 되고요. 우측 깜빡이를 켜면은 우측 화면이 나오게끔 돼서 아무래도 이제 차선 변경을 할 때 크게 좀 도움을 주는 아주 좋은 옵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싼타페 차량뿐만이 아니라 뭐 현대기아 자동차를 사게 되면은 그 옵션은 꼭 넣을 것 같아요. 프레스티지 등급에 들어가는 이 휠 옵션 19인치 휠입니다. 실제로 17,000km밖에 운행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타이어도 약 한 70% 정도 이상은 남아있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요. 워낙 깨끗하게 타신 차량이라 휠기스 같은 것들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가솔린 차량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고 정숙하기 때문에 이제 연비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디젤 차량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시내에서는 한 8에서 9 정도, 그리고 고속도로에서는 많게 나오면 한 14에서 15 정도 나온다고 해서 평균 한 11에서 12 정도 나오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터보 차량이다 보니까 또 직발이 좋거든요. 실내를 보시면은 전부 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옵션이 차선 이탈 변경, 후측방, 이것들이 전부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클러스터 자체가 디지털로 지금 전부 다 아날로그 형식이 아닌 디지털로 되어 있습니다. 문 쪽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변경, 그리고 후측방 쪽에 보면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양쪽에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네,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요. 뭐 반자율 주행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진동 없죠. 이게 싼타페는 거의 거의 디젤이죠. 이 TM부터 가솔린 차량이 조금씩 팔리기 시작했지만 그 전에 뭐 이제 DM이라든가 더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압도적으로 디젤 차량이 많았거든요.
거의 한 97%?
99%, 99%.
99%?
네, 99%. 그래서 싼타페에 대한 이미지는 일단 타면은 약간 달달거린다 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좀 저도 이제 머릿속에 각인이 돼 있는데, 아, 정말 되게 조용해요. 그러니까 승용차 타는 느낌.
국산 디젤 SUV의 표준이죠.
네, 그렇죠.
예.
조금 뭐죠?
스티커 안 뜯었어.
스티커 안 뜯었어요.
좌측이 이렇게 화면에 나오게 되고요. 또 우측을 켜게 되면은 이렇게 우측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후진을 넣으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게 뭐 주차를 정말 워낙 잘하시는 우리 최 실장님 같은 경우는 이런 게 필요 없겠지만, 이제 저희 카메라 찍어주시는 유 실장님께서는
가운데 잡혔어요. 있어도 잘 못 봐서.
<laughs> 또 이제 드라이브를 다시 바꿔서 놓게 되면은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켜지게 됩니다.
앞으로 가.
굉장히 주차할 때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시스템인 것 같고요. 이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함에 따라서 이 계기판이 변경이 돼요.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이게 지금 스마트고요. 그리고 컴포트, 스마트 컴포트 똑같네요. 에코는 역시 초록색이죠. 그 스포츠는 거의 다 빨간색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스포츠 모드가 있고.
맞아요. 불태우니까.
<laughs> 아, 그렇죠.
불타오르네.
<laughs> 왠지 BGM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이 앞쪽에 보면은 USB랑 이쪽에 충전하는 시스템 지금 두 개씩 들어가 있고요. 무선 충전은 아마 옵션으로 넣진 않으셨을 거예요. 이 무선 충전 솔직히 차에 있으면 쓰시나요?
전 항상 써요.
아, 정말? 저는 내비게이션을 보기 때문에 차로 항상 티맵을 보거든요.
아,
맵을 보기 때문에 여기다 놓으면은 굉장히 사실 시야적으로 좋지가 않잖아요. 앞을 보고 밑을 봐야 되니까.
없죠, 그건.
그쵸, 그쵸.
저는 핸드폰 두 개잖아요.
이거는 사기꾼들인데.
<laughs> 핸드폰이 두 개면 사기꾼이다라는 얘기를 굳이 우리 채널에서 나를 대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잠깐만, 두 분 다 핸드폰이 두 개씩이니까 나는 지금 사기꾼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거네?
그렇죠.
코난군이 있어요. 명탐정 코난. 조금 아쉬운 점을 얘기를 이제 해볼까요? 이 실내 인테리어 자체가 역시나 국산차 싼타페 딱 그 정도, 예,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고급스러운 면은 사실 찾아볼 수가 없고요. 부족하지도 않지만 뭐 뛰어나지도 않은, 예, 딱 그냥 그런 느낌이고, 이 SUV의 사실 대명사 중에 하나인 옵션은 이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왜 선루프를 옵션에 굳이 넣지 않았냐 여쭤봤더니 캠핑을 다니기 때문에 선루프가 필요가 없으셨다.
루프 박스 해야 되니까.
그렇죠. 네네네. 자, 역시 싼타페 하면은 이 트렁크 공간 가장 큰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 공간에서 아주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뭐 잠도 잘 수 있고요. 아니면 짐이 정말 많으신 분들께서는 짐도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도 비닐 안 뜯었어요. 저 매트에 택도 안 뜯었어요.
<laughs> 장점만 보여.
더 찾아야지.
얼만큼 좀 수평화가 되는지 한번 조금 위로 나오긴 나온다. 자, <laughs> 약간 발은 나오지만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죠.
뭐 내가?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최 실장님 같은 분들이 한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지 않을까?
아, 그럼 진짜 좋은 거야.
예.
200km 탈 수 있는.
아, 200km? 아, 100km세요? <laughs> 진짜 편한데?
더 놓을 수 있어요.
진짜? 잠깐만. 오, 진짜다!
저희 집차 패밀리카로 쓰는 저희 차에는 요게 없어요. 없어서 저희는 항상 요거 좀 자석으로 붙이는 거 붙이고 다니거든요. 근데 요런 게 또 순정으로 있다라고 하는 거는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인 것 같습니다. 패밀리카답게 뒷좌석에서도 핸드폰 충전 가능하고요. 예, 두 개가 있습니다. 딱 열어보니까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조용하긴 합니다. 디젤차 엔진 소음이랑은 정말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앞에 전부 다 라이트를 이렇게 키면은 이런 느낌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오늘 싼타페 TM 차량에 대해서 한번 둘러봤는데 개인적으로 둘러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카카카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카카카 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